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둠을 밝히는 방송 DBS, 또한 억울함을 구석구석까지 찾아가서 탐사 보도하는 동아방송 뉴스키맨 박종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이 참전명예수당, 이 참전명예수당은 죽는 날까지 투쟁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참전명예수당은 최소 이백만 원을 국제 수준으로 지급하라. 다시 말씀드릴게요. 참전명예수당 최소 이백만 원 국제 수준으로 지급하라. 제가 이 표제 설명을 드리면서 베트남 전쟁에 참전한 미국, 뉴질랜드, 필리핀, 태국, 호주, 라오스 이런 나라들을 보게 되면 미국, 호주, 뉴질랜드, 태국, 필리핀은 최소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수준의 연금을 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나라보다 국격이 떨어지는 나라, 소위 경제적으로 높낮이를 찾아보건대 호주는 우리보다 훨씬 여러분 국격의 지표가 떨어지잖아요. 그런데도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 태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대한민국은 왜 이 참전 유공자를 학대, 천대, 홀대하는가? 다시 한번 대한민국 정부에 대해서 참전 명예수당 최소 국제수준 이백만 원을 지급하라고 하는 DBS 동아방송의 시사 직격 지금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본 방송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아시죠?
DBS 동아방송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꾹꾹 힘차게 눌러주시고 저 박종길 더 알찬 방송으로 시청자 여러분 곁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이 구독은 박종길 경영에 큰 에너지가 되고 또한 여러분께서 마음을 열어주시는 자율구독료는 동아방송의 큰 에너지가 됩니다. I love 패트론 thank you. 여러분, 제 머리를 보시게 되면 제 머리가 여러분 아주 상당히 이 까맣습니다. 네, 까맣습니다. 왜 그러냐? 그건 여러분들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이 유명한 청담 샴푸, 요게 이백 밀리리터가 들어있는데요. 이걸로 다섯 번 정도만 감게 되면 하얀 머리가 흰 머리로 자동 염색이 된다. 참 좋은 세상 만나서 우리가 편하게 살 수 있다. DBS 동아방송의 협업 기업인 우리 청담 샴푸. 추석 선물 딱 좋아. 아주 좋습니다. 이거 가격은 이만 원 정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식탁에 밥도둑으로 오르는 이 지금 서해안의 청정지역에서 생산되는 자연산 광천 파래김. 이건 역시 이번 추석을 맞아서 우리 DBS 동아방송에서 협업기업의 협찬을 받아서 이 지금 광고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제품이 필요하시면 공일공 칠삼삼이 육삼육삼, 공일공 칠삼삼이 육삼육삼 전용석 사무총장에게 여러분 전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국제 수준의 이백만 원의 참전 명예수당을 지급하는 것이 옳은 얘기다. 이 내용은 우리 정의택 전우님의 글을 아주 정중하게 모셔왔다, 이렇게 돼 있고, 이 글을 주신 우리 정의택 전우님께 DBS 동아방송 박종길 보도본부장도 경의와 존경을 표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의택 전우님이 쓰신 이 글 내용은 이렇게 전개가 되네요. 세계가 깜짝 놀란 경제성장의 이면에 숨겨진 희생. 다시 말씀드리면 찢어지게 가난했던 보릿고개의 언덕을 넘어서 오늘날 세계 경제 십 대 강국으로 성장시킨 그 이면, 그 뒷이야기는 희생과 그리고 또 그들의 피와 목숨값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 그래서 그것을 반드시 규명하고 또한 보상을 해야 된다. 이런 취지의 글을 쓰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입니다. 국방부 분석에 따르면 베트남 참전으로 인해 미국의 군사 원조, 뭐 그 당시는 우리 원조 없이는 나라 살림이 안 됐으니까요. 군사 원조가 천구백육십오 년에서 칠십삼 년까지 십억 달러 정도로 늘어났고, 전쟁 특수로 인해서 한진이라든가 현대라든가 여기에서 우리 기업들이 벌어들인 돈, 그러니까 전쟁의 특수효과가 총 육십칠억 달러의 외화 수입의 효과를 나타냈다. 이건 엄청난 여러분 부국강병의 초석을 놨다. 주춧돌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 오늘의 대한민국의 풍요함을 가져오는 데는 월남전쟁 당시 차출돼서 나라의 명령으로 갔다. 그리고 낯설고 물설은 이역만리 월남 땅에 갔다. 그래서 나라의 명령으로 참전한 젊은 군인들의 피와 땀으로 마련된 경제발전의 기반이 된 재원인 것이다. 지금 제가 요 상세하게 여러분께 지금 말씀을 드리는, 드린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들 이 숫자는 웬만한 사람은 다 기억을 해요. 뭐 정확히 뭐 두 번 가신 분, 세 번 가신 분, 이런 분들이 계시, 계시기 때문에 당시 참전군이 삼십사만 오천구백구십사 명, 삼십사만 오천구백구십사 명의 오늘의 삶을 대부분 칠십 내지 팔십 대의 노인으로 노후에 준비 없이 그저 일만 하던 세대로 정말 현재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다. 팍팍한 살림살이를 하고 있다. 그래서 나라가 보살펴 줘야 된다. 또한 참전 유공자의 이 복지 문제가 현실적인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다. 이걸 지적하고 계십니다. 누가? 바로 정의택 전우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 여러분, 이제 이분들이 돌아가실 때까지 지켜만 보실 겁니까? 지금까지는 나라여 응답하라. 국가가 이렇게 참전 유공자의 팍팍한 삶을 어? 그냥 보고만 있을 것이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국민 여러분께도 하소연을 하고 있고 국민 여러분께서도 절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의 명예를 짓밟아버린 이 케이비에스, 또 국민들이 이 시청료를 위해서 운영하는 공영방송인 이 케이비에스, 이 케이비에스에서 바로 삼십사만 오천구백구십사 명의 월남 참전 영웅들을 마치 뭐요? 학살자로 몰아가고 있다. 또는 국제전범으로 몰아가고 있다. 또한 참전 노병대 인격살인을, 인격살인을 아주 잔인무도하게 하고 있다. 그래서 끓어오르는 분노를 도저히 삭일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팔월 십팔일도 대규모 집회를 했고 어제 방송의 날 육삼 빌딩에서도 역시 케이비에스 김의철 사장의 퇴진하고 편성 제작진 다 물러나라. 그러지 아니하면은 월남 참전 노병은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투쟁을 하고 끝까지 대규모 집회를 하고 끝까지 결사항전 케이비에스를 우리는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참전 노병들은 가슴을 치고 분통이 터지기만 해. 분통이 터지면 이제 행동으로 옮겨져야 된다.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실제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여러분들, 참전 명예수당은 왜 최소한 이백만 원 수준이 돼야 되고 국제 수준으로 돼야 되느냐? 다른 나라는 이렇게 주는데 왜 대한민국은 안 주느냐? 어? 그리고 다른 나라는 비전투요원이 같죠? 우리는 전투요원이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미국으로부터 정상적인 돈을 받았느냐? 그 돈을 받아서 우리 병사들에게 다 지급했느냐? 이 진상규명을 해달라는 겁니다. 받을 돈이 있으면 받을 것이고 받을 돈이 없으면 안 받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바라는 진상규명 특별법이고, 그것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보상특별법을 제정해달라, 특별법으로. 지금 여러분들요, 이 정기국회가 지금 구월달에 열리고 있고, 정무위원회에서 한결같이 이 질의하는 내용, 또 이제 앞으로 국방위원회 똑같은 얘기 나올 겁니다. 야당 국회의원이나 여당 국회의원이나 한결같이 참전 명예수당을 대폭 인상해야 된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의 첫 작품은 삼만 원 인상해서 삼십팔만 원 되고, 그걸 오 년간 인상을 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 했는데 이걸 뭐 엄청나게 생색을 내고 올려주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기가 한 약속까지도 파기해버렸습니다. 왜? 삼십오만 원 배로 올려준다는 게 지금 십오만 원이면 이십만 원 깎았습니다. 깎였습니다. 이건 안 됩니다. 이거는요, 윤석열 정부의 보훈 첫 작품 실패입니다. 공약 파기 돌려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지적을 하고 싶은 것은 어찌하야 이 병사들의 월급은 내년 병장이 백삼십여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윤석열 정부 마지막 해에는 이백오만 원까지 간다. 내가 이거를 보면은요, 이건 국정의 지폐가 잘못 흘러가고 있습니다. 응? 늙은이들은 이제 곧 죽을 거니까 너희들은 이 돈만 받고 그냥 어? 풀죽이나 쏘아 먹어라, 나물죽이나 쏘아 먹어라, 이런 얘기입니까? 보릿고개 시절을 사, 살아온 우리들에게, 대한민국의 경제 기적을 이루어낸 우리들에게, 대한민국의 안보를 튼튼하게 만든 우리들에게 이것이 대우입니까? 국가유공자 타이틀 부끄럽습니다. 새로운 혁명적인 보훈정책을 윤석열 정부는 실시해야 되고 이행을 해야 되고, 대통령의 말은 곧 행동입니다. 행동과 말이 어긋나면 그거는 진정한 지도자가 아니요 참 지도자가 아니라고 저는 강력하게 지적을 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 참을 만치 참아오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 늘 말씀을 드리는 것이 국가유공자 단체가 아니면서도 박근혜 정부 당시에 세월호, 제가 보기에는 뭐 하고 싶은 데까지 다 하지 않았느냐. 문재인 정부의 대폭적인 법률 문제라든가 보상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지원이 이루어진 게 아니겠느냐. 또한 오일팔 같은 경우는 이 선정 문제는 광주광역시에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뭐 교육감을 비롯해서 뭐 그 광주 그 법률가 또 이에서 열다섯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보상에 대한 과정은 광주광역시에서 하고 거기에서 선정이 되게 되면 국가보훈처에서 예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혼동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왜 광주광역시에서 오일팔을 하느냐? 또한 여러분들 특수임무자회라고 있어요. 북파공작원입니다. 이 사람들의 보상 문제는 국방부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국방부에서 선정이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예우는 어떻게 보훈처에서 합니다. 이게 내용을 좀 심도 있게 파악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할 것 같으면 오일팔 유공자는요, 유공자는 보상을 여러분 일시불로 다 받았습니다. 일시불. 그 금액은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일시불 받았습니다. 그래서 보훈처에서 보상은 안 합니다. 대신 다른 여러분 뭐예요? 지원을 하고 있고 혜택을 주고 있고 예우를 하고 있다. 여러분 이 특수임무자회 역시 여러분 엄청난 혜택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할 것 같으면 우리 참전유공자 전부 다 칠십칠 세 이상입니다. 월남 갔다 온 사람도. 그리고 매일 하루에 서너 명씩이 돌아가십니다. 이런 그, 이, 그, 그 월남에 갔다 온 사람은 전부 다 단명이에요. 왜? 고엽제 피폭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정부에서 나 몰라라? 참전명예수당 십오만 원? 그것도 역대 정부에서 뭐 비교하고 나 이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일단 뭐야? 참전명예수당은 대한민국과 같이 월남전에 참전한 국가가 주는 수준, 거기까지 분명히 올려야 됩니다. 뭐 윤석열 정부 이천이십칠 끝날 때쯤 되면요, 아마 우리 월남 참전 유공자들은 절반 이상이 돌아가실 줄도 모릅니다. 이게 지금 이제 하루가 여삼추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래서 여기 지금 우리 정희택 전우님이 쓰신 글을 뭐 아주 깍듯이 인사하면서 모셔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 우리와 같이 참전을 했던 국가들의 이 참전 명예수당에 대한 그 내역을 돋보기로 한번 살펴볼까요? 들여다볼까요? 미국, 호주, 태국, 필리핀은 참전 군인의 급여를 횡령, 착복, 갈취, 저종하지 않았음에도 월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상당의 연금을 주고 있다는데도 대한민국은 들은 척도 안 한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은 참전 명예수당을 이천이십이 년은 월 삼십오만 원, 이천이십삼 년은 월 삼십팔만 원. 그래서 매해마다 매년 삼만 원씩 올려서 십오만 원 돼서 윤석열 정부 임기가 끝날 때 삼, 그게 여러분들 오십만 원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 지금 참전 유공자들 지금 이걸 예우라고 내놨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건 참신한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보훈공약으로 내놓으시고 그것을 실천하겠다고 했는데 왜 현역 군인들은 약속을 지키시면서 우리 참전 유공자의 명예수당에 대한 약속은 왜 안 지키시는지 정중히 대통령님 여쭙고 싶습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월남전쟁 참전군인 가족들은 당시 미지급된 급여를 지급할 것을 요구하고 또 명예회복과 함께 월남전쟁을 함께한 다른 나라와 동일한 수준의 연금을 지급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참전군인의 정당한 요구이자 하늘이 내린 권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늘이 내린 권리입니다.
따라서 국회에서는 현재 국방위에 계류 중인 전투근무수당 진상규명 특별법을 통과로 그간 항간의 의혹들을 제기하고 당연히 이 진상규명에 대한 특별법은 제정이 돼야 된다. 설훈 의원과 강민국 의원이 발의한 내용, 이거 통과돼야 됩니다. 진상규명 특별법 제정이 돼서 통과가 되고 그 다음에 보상에 대한 특별법 제정이 돼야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월남 참전 군인 처우 조건 및 지원 내역, 한미 간 이면계약, 인권 유린 등의 질의에 대한 답변을 요구하였고, 참전 군인들 피해 또는 미국의 방조 책임을 지나칠 수 없는 일이기에 이번 광화문 미국 대사관 앞에 집회를 진행합니다. 여기에는 베트남 참전 전후회 중앙회 최성원 대표회장이 주관을 하고 내일 모레 오일 한 시부터 미 대사관 앞에서 이틀간 진행을 하는데, 제가 이제 걱정스러운 것은 이 태풍이에요. 이 뭐 어마어마한 태풍이 지금 한반도를 통과할 것이다. 이게 참 제대로 좀 진행이 될 수 있게끔 날씨도 좀 도와줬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뜻이고, 우리 월남 참전 전우 여러분, 브라운 각서에 대한 이 미 대사관의 소위 진본 요구를 하는 집회이기 때문에 여러분 발걸음을 하셔서 우리의 가장 의혹 문제를 풀 수 있는 브라운 각서 진본 집회에 참여해 주실 것을 DBS 동아방송도 간곡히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은 이제 이렇게 나와요. 국민 여러분, 공사다망하시어도 국가로부터 받아내야만 하는 미수령 급여의 진상규명을 외치면서 국내외 기자회견과 언론에 알리고자 하는 월남전쟁 참전 군인들의 애절한 호소에 동참하시어 힘을 모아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 하면서 행사 그 주요 일정을 지금 여기 이제 표기를 해놨어요. 그 일정을 보니까 구월 육일 한 시 경기 인천 지방을 이야기하고 있고, 구월 오일입니다. 이게 이제 구월, 구월 육일은 십삼 시, 구월 오일은 또 십삼 시 서울입니다. 서울 중심입니다. 구월 오일은 지하철 오 호선 광화문역 팔 번 출구 세종 대왕성 건너편, 이렇게 해서 이 집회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이제 크게 두 가지의 큰 난제에 봉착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월남전 당시에 못 받았던 소위 이브닝 스타지에 보도된 소위 칠천팔백억 달러, 칠천팔백 달러, 칠천팔백 억이 아닙니다. 정작 칠천팔백 달러. 병장 기준으로 오십사 달러 하면 연 육백 달러가 돼요. 육백 달러. 자, 이것을 지금 현재 우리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우리 전우들마다 계산 방법도 다르고 또 자료 가지고 있는 거기에 따라서 뭐 몇 억, 몇 억이 된다. 어떤 분은 뭐 몇십억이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가 이것은 언젠가는 우리가 연구를 하신 전문가들이 모여서 우리의 단일한 이 뭐 표준안이라고 그럴까요? 이것을 만들어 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간에 우리는 가장 시급한 것이 뭐야? 우리가 받을 돈이 있느냐 없느냐? 어? 도대체 우리들을 얼마나 정부에서 가지고 가느냐? 그리고 국가 산업발전 얼마나 썼느냐? 이거는 반드시 밝혀져야 됩니다. 그래서 밝혀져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냈고 조국 근대화의 가파른 언덕길을 넘어가는데 결정적인 주춧돌 역할을 했고 육십칠억 달러의 외환 효과를 이루어내는데 우리가 뭐야? 곧 원동력이다. 그래서 월남 참전 전후 여러분 대한민국이다. 대한민국이 곧 월남 참전 전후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제가. 여러분. 그래서 이 내일 모레 글피 집회에 꼭 참석을 당부를 드리면서 다시 한번 어떠한 상황, 어떠한 경우, 어떠한 난관이 닥칠지라도 우리는 월남전쟁에 참전한 다른 나라처럼 우리도 참전 명예수당을 최소 이백만 원의 국제 수준으로 올려줄 것을 나라와 그리고 국회에 간절히 호소를 드리는 DBS 동아방송의 보훈 비평이었습니다. 지금까지 DBS 뉴스룸에서 박종길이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